김세라의 법률톡톡 시간입니다. 얼마 전 이 시간에 지난 7월부터 시행된 양육비 선이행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국가가 양육비를 먼저 지급해주고 나중에 비양육자에게 징수하는 제도였죠. 이렇게 새로 생긴 제도 외에도 양육비 이행을 강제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김세라 변호사와 자세히 짚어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네, 이제 9월이 됐는데도 아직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네, 그렇네요. 지금 9월이 맞나 싶을 정도인데 <laughs> 또 막바지 더위가 좀 오히려 더 독하고 기후가 많이 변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 <laughs> 맞습니다. 정말 올해는 또 9월 말까지 이런 무더위가 계속된다고 하니까 계속해서 막바지 더위도 조심하시고 건강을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얼마 전에 이제 지난달부터 새로 시작된 양육비 선이행 제도에 대해서 저희가 법률톡톡에서 다뤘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거 외에도 양육비를 받을 수 있게 하는 다양한 강제 수단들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양육비 선이행 제도에 대해서 방송하고 소개해드리고 나서 사실 양육비 못 받고 있다는 분들의 상담이나 문의가 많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해보라고 말씀도 드렸었는데, 이 양육비 선이행 제도 외에도요, 양육비는 사실 다른 금전 채무와는 다르게 여러 가지 이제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법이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선이행 제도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양육비를 못 받고 있어요 이렇게 상담하러 오셨다가도 그냥 재산 압류나 이런 것만 생각하고 오셨다가도 이러이런 운전면허 정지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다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그런 거를 전혀 모르고 못 받고 가만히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양육비 강제수단, 양육비를 이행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먼저 이 양육비 채무도 금전 채무, 그러니까 받아야 할 돈을 못 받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 금전 채무에 대해서 하는 재산 압류라던가 경매에 붙이고 하는 건 그럼 당연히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다른 내가 이런 돈 대여금 못 받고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을 똑같이 다 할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고요.
네.
일단 이 양육비가 어떤 채무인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주로 이혼한 경우가 되겠죠. 이혼한 경우에 미성년 자녀를 키우는 부모 한쪽에서 안 키우는 다른 한쪽한테 주는 돈이에요.
네.
그래서 양육비는 월 소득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돼서 결정이 되거든요.
네.
재산 상태나 이혼에 대한 유책 사유 이런 걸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양육비 채무자의 월 소득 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또 일단 결정이 되면 아이가 미성년자의 경우에만 줘야 되는 돈입니다.
네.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대학 등록금은 양육비 개념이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대학에 가고 나서도 생활비를 준다면 그거는 이제 양육비 개념이 아니고 법이 강제하지도 않는 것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정해지는 거고요.
네.
또 이제 이것은 비양육자가 양육자한테 지급하는 채무예요. 아이한테 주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키우고 있는 부모가 안 키우고 있는 부모에게 주는 것이고, 간혹 그래서 이거는 양육비니까 애한테 직접 줄래요. 애 통장으로 넣을 겁니다. 이렇게 아니면 안 줄래요. 이러시는 분들도 계신데 법적으로는 그런 개념이 아닌 거죠.
네.
비양육자가 양육자인 부모한테 주는 권리 의무 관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이제 주로 이제 월에 얼마 이렇게 정해지는데 계속 안 주게 되면 채무가 누적이 되겠죠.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비양육자의 재산, 예금, 부동산, 자동차, 월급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압류하고 강제 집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빌린 돈 안 갚았을 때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재산 압류할 수 있는 수단은 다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다른 금전 채무와 다른 강제 수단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그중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이제 효율성이 높은 수단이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 제도인데, 이게 뭐냐면 만약에 양육비 채무자가 회사에 다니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양육비를 그 회사에서 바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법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정해진 양육비를 2회 이상 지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양육비 채무자의 소득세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직접 양육비를 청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이것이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 제도입니다.
음.
그러면 이걸 신청을 하잖아요.
네.
그럼 양육비 채무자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요. 양육비를 떼서 공제해서 양육자한테 보내줘요.
네.
보내주고 나머지만 양육비 채무자한테 월급으로 지급하는 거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양육비 받기엔 가장 이제 효율적이고 좋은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정말 실효적이네요. 이렇게 다니는 회사에서 바로 받을 수 있다니까.
네. 그렇죠.
네, 또 감치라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이게 뭐 징역 사는 것처럼 교도소에 구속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양육비를 3번 이상 안 주면요, 감치 명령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감치가 뭐냐면 채무자를 30일 이내 기간 안에서 이제 가두어 두는 거예요. 일정한 장소에.
음.
실제로 포항 같은 경우는 그 감치 장소가 포항 교도소로 지정이 나왔더라고요.
네.
사실은 징역처럼 전과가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교도소에 구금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강제력이 큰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감치 결정을 받아보니까 경찰이 나가서 체포한 후에 포항교도소에 감치, 구금시켜 두는 그렇게 집행이 포항에서는 되고 있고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징역형, 금고형 이런 것처럼 전과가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상 이제 신체를 구속해서 가두어 두는 것이고, 그리고 감치 결정 나올 것 같으면요.
네.
대부분 이제 감치 집행하기 전에 양육비를 지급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감치 신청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양육비는 이제 그게 소액일 수도 있는데도 어쨌든 몇 번 이상 안 주면 이렇게 교도소에 끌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강제성이 정말 클 것 같은데 그 외에 또 다른 수단도 있습니까?
네. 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금 감치나 직접 지급 명령이나 다 다른 금전 채무에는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것인데 양육비이기 때문에 가능하거든요.
네.
법이 특별하게 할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역시나 또 다른 방법들도 많은데 많이 알고 아시겠지만 운전면허를 정지시킬 수도 있고요.
네.
출국 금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양육비 채무자의 이름과 나이, 직업, 주소, 근무지 이것들을 공개하는 신상정보 공개 처분을 내려달라고 청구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정기적으로 매달 얼마씩 정해진 양육비를 한 번에 일시금으로 지급해달라고 청구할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법원에 양육비 채무자가 일정 금액의 담보금을 공탁하도록 해달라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이제 자세히 방송했듯이 양육비 안 주면 국가가 양육비 일부를 먼저 지급하고 추후 채무자에게 국가가 세금처럼 징수하는 양육비 선지급 제도도 올해 새로 생겼고요.
네. 아니 그럼에도 이제 계속해서 양육비를 안 주면 이게 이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고요.
네. 네.
이거는 전과자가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안 주는 경우가 사실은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회사에 안 다니는 경우도 많고 또 이제 약간 신원 이제 어디에 있는지 이제 거주지나 이런 게 불명하거나 경제적인 걸 다른 사람 명의로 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있어서 그래도 심지어 안 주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정말요? <gasps> 아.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형사처벌까지 받게 할 수가 있어요. 전과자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이제 빌린 돈 안 준다고 해도 전과가 되진 않, 형사 범죄가 되진 않잖아요.
네.
하지만 양육비는 다른 것이죠. 양육비를 안 주면 이제 범죄가 돼서 형사 처벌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양육비 미지급에 따른 감치 결정을 받고도 1년 이내의 기간에 여전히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양육비를 계속 오랜 기간 안 주다가는 전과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까지 많은 제재 수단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줄 수 있는 만큼의 소득에 맞고 적정히 이행할 수 있는 만큼의 양육비를 정하는 것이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법률적 비용이 좀 들더라도 이런 다양한 수단이 있는 것을 아시고 다 취해서 양육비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이 키우는 것이 정말 힘들고 돈도 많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번거로우실 수는 있지만 또 소멸시효라는 것도 양육비에 소멸시효도 있기 때문에 소멸시효를 중단시키는 의미에서도 이런 양육비 지급을 강제하기 위한 법적 수단들을 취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이 양육비 채권도 결국은 소멸시효가 있겠네요?
맞아요. 양육비도 이제 소멸시효가 있는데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소멸시효가 지나버리면은 받을 수가 없게 되니까요.
네.
그래서 소멸시효는 기본적으로 협의 이혼하거나 재판 이혼으로 정해진 양육비 채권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10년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혼해서 정해진 소멸시효는 양육비 채권 소멸시효는 10년이다. 그래서 10년 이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양육비를 받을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양한 이제 법률적인 수단들을 취하게 되시면 소멸시효가 중단이 돼요. 그래서 10년에서 더 연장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당장은 양육비 채무자가 소득도 없고 직장도 없고 이래서 받지 못하더라도 소멸시효 연장만 잘 해놓으시면은 몇 년 언제라도 몇십 년 뒤라도 상대방이 재산상 뭔가 소득이 생기거나 재산이 생기거나 사업을 성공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양육비 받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위해서라도 지금은 받지 못하더라도 이제 10년이 가기 전에 소멸시효를 중단시키고 연장하는 의미에서도 이런 양육비 강제수단을 취하시고 간단히라도 소송 제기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양육비 관련해서도 양육비 채권자라면 법률 상담을 꼭 받아보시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법률톡톡에서는 양육비 이행 확보 수단들 살펴봤습니다. 김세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